꽤나 UNIST 내에서는 역사가 있는 <laughs> 동아리니까요. 많이 관심 갖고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저희 유턴은 유니스트에 딱 하나 있는 댄스 동아리로서 장르 불문하고 여러 시도와 춤을 추고 있는 동아리입니다. 딱히 딱 한 가지를 하지 않고 여러 장르를 다 포함하고 있는 동아리여서 뭐 힙합을 더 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K-pop을 더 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각각 공연에 맞게 더 그 공연에 알맞는 쪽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. U-turn 공연은 저녁 공연 시간에 이루어질 예정인데 구월 삼일이 본축제이고 구월 이일이 전야제라고 해서 본축제 전날에도 공연을 해요. 그래서 저희는 전야제 팀이랑 본축제 팀을 나눠서 두 일 다 할 예정입니다. 어, 지금은 축제인 만큼 좀 최신곡 위주로 하려고 하는데 프로미스나인의 Stay With Me도 있고 방탄소년단 온이라는 노래나 엔시티 영웅, 코레오 느낌의 그런 곡, 곡들도 좀 준비하고 있고요. 단체곡으로 댓댓이랑 같이 셀럽이라는 싸이곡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년 동안 좀 동아리 활동을 활발하게 못했던 점이 정말 아쉬웠는데 올해 저도 어, 이 년, 삼 년 전처럼 활발하게 활-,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. 다 같이 신나게 춤췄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U-turn 동아리 친구들이 계속 방학 때도 학교에 남아서 매일같이 연습하고 있으니까요. 이번 가을 축제 U-turn 무대할 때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